3월 2일 수요일 매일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 구약 레위기 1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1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숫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그의 물이 가축떼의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그가 제단 북쪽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것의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것의 각을 뜨고 그것의 머리와 그것의 기름을 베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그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의 번제이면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것의 머리를 비틀어 끊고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피는 제단 곁에 흘릴 것이며 그것의 모이 주머니와 그 더러운 것은 제거하여 제단 동쪽 재 버리는 곳에 던지고 또 그 날개 자리에서 그 몸을 찢되 아주 찢지 말고 제사장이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오늘부터 3월 한 달간 레위기 묵상을 이어갑니다. 레위기는 한마디로 거룩하라는 명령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 레위기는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부르심을 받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우리들이 영적 제사장으로서 갖춰야 될 가장 본질적인 조건이 거룩이라는 것, 그리고 어떻게 거룩을 이루고 거룩을 지켜갈 것인가를 규정하고 있는 성경입니다.
자, 그렇다면 거룩이 뭔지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거룩의 사전적 정의는 이렇습니다. 성스럽고 위대하다. 거룩의 정의에서도 알 수 있듯이 거룩은 그래서 하나님의 가장 본질적인 특성, 신적인 특성입니다. 그런데 그런 신적인 속성을 지닌 거룩을 우리들에게도 요구하고 있다는 거죠. 실제로 레위기에는 거룩이라는 뜻을 지닌 단어인 카다시가 무려 152회나 등장할 정도로 거룩을 매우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의 주제를 한 단어로 요약하면 거룩입니다. 일단 거룩에 대한 하나님의 기본적인 명령은 레위기에서 세 번에 걸쳐 등장해요. 먼저 레위기 11장 45절을 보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레위기 19장 1절과 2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이렇게 하시고요. 또 레위기 20장 26절에서도 거룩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만민 중에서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아멘. 정리하자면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의 백성이 된 우리들 역시 거룩해야 될 의무가 생긴 것이고 그래서 거룩 명령이 주어진 겁니다. 이 거룩 명령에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거룩해야 한다는 것이고 다음으로는 구별됨으로써 거룩을 드러내야 한다는 겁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외 없이 거룩해야 한다는 건 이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 우리 성도들 역시 동일하게 거룩해야 된다는 뜻으로 확장이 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러니까 거룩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받고 구원받은 신앙인들, 즉 모든 택하신 족속 왕같은 제사장들이라면 당연히 추구하고 이루어야 될 목표이자 의무가 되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택하신 왕같은 제사장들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거룩할 의무가 있죠.
이렇게 레위기의 주제가 거룩이라고 할 때 레위기에 실려있는 내용들은 어떻게 거룩을 이루어갈 것인가 하는 구체적인 지시사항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 거룩을 이룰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제사를 통한 정결입니다. 구약의 제사에는 크게 몇 가지가 있는데 번제, 소제, 또 전제, 속건제, 속죄제, 화목제 등이 나와요. 그 중에서 오늘 레위기 1장에는 번제에 대한 규례가 실려 있습니다. 번제가 뭐냐? 제물을 온전히 불살라서, 그러니까 다 태워서 하나님께 다 올려드린 제사를 말합니다. 그래서 번제로 드려진 제물의 고기는 제물을 잡고 제사를 집례한 제사장에게도 그 몫이 주어지지 않고요. 모두가 하나님께 올려 바치기 때문에 번제는 하나님께만 드리는 수직적 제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를 오늘날의 예배에 적용하면 내 자신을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것, 즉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 온전한 번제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나 자신을 구약의 번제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제물로, 거룩한 산제물로 올려드리는 진정한 예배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거룩하시기에 우리에게도 거룩하라 명령하신 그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을 이루어가되 이제 거룩을 이룰 방법으로 제사를 알려주셨고 그 중에 번제를 말씀하셨는데 오늘날 우리가 내 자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거룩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 닮은 거룩을 이루어갈 것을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앞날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